트롯가수 정동원 육 일 사천해양경찰서 홍보대사 위촉. 사천해양경찰서는 육 일 오후 제이 회 삼천포 남일대 전국 청년 트롯가요제 행사가 열린 남일대 해수욕장 특설무대에서 트롯가수 정동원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졌다. 정동원은 대한민국의 가수 겸 배우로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해 만 십삼 세의 나이로 결승전에 진출 최종 오 위로 대중에게 주목받으며 가수로 데뷔해 인기를 얻고 있다. 이날 오 서장과 정동원 및 사천해경서 직원 스무 명이 참석해 홍보대사 위촉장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사천해경과 함께 해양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구명조끼 입기 실천 운동 캠페인을 펼쳤다고 밝혔다. 옥창묵 서장은 가수 겸 배우 정동원 씨가 사천해경의 홍보대사로 위촉됨에 따라 대국민 안전의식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많은 응원 부탁한다고 말했다.